오.
이거 오해요. <laughs>
선생님 오늘 옷차림이
네? 네,
평소랑은 너무 틀린 것 같은데요.
오늘은 돌상 하는 거 아니고요. 저 제품 미팅 하러 갑니다.
제품 미팅이요? 승주 씨가 돌상 말고 또 뭐를 한다는 걸까요? 쉬는 날인 평일을 반납하고 서울의 한 키즈 카페를 찾은 승주 씨. 돌잔치 자리와는 사뭇 다른 분위기인데 도대체 어떤 제품을 미팅한다는 걸까요?
저희가 이제 제품이 두 가지예요. 색깔이. 네네. 예. 근데 앞으로
승주 씨의 새로운 사업은 유아 전용 매니큐어.
네, 수입 제품이긴 하지만
둘째 딸을 키우며 아이들에게 무해한 뷰티 용품에 관심을 갖게 된 게 계기였다는데요.
이런 거 다 국내에서 심하게 이런 거는
9년간 돌잔치를 하며 넓힌 인맥으로 요즘 영업에 한창입니다.
아세톤으로 지워지는 게 아니라 이제 쉽게 떼어낼 수가 있어요. 보세요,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제 이거를 스티커처럼 이렇게 싹 이제 벗겨지는 거죠, 이렇게. 네, 우와. <laughs>